어, 슬리핑. 여기 잘 수가 있나봐요. 어, 여기 교, 교, 기숙사인가봐요. 어머, 너무 부러워라. 내 기숙사 룸은 어디 있을까? 어허, 어허. 어머, 너무 아름다워요. 우선 날아가 볼게요. 어, 뭐 조금 가까운데 역시 있어야지 편한데. 어, 여긴 아직 룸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. 어! Baking class! Baking class! 아! 수업에 늦으면 안 돼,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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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 번. Baking class! Baking class! 후, 수업에 늦을 뻔했어요. 정말 깜짝 놀랐잖아요. 어, 당연히 책 있죠? 선생님? 어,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나? 어디가 좋을까? 어, 어, 여, 여기가 제일 좋겠어요. 선생님이 눈이 잘 보이는 곳이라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괜찮겠죠? 어, 음, 그래서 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막 만들고 있는데, 어, 음, 음, 아, 아, 여기 재료들이 있어요. 뭐 슈가. 어우, 넘어져 버렸어요. 어, 부딪혔어. 나 너무 신나게 날아다니다가 부딪혀 버렸지만 괜찮아요. 전 최초니깐요. 어, 근데 왜, 근데 왜 물건이 안 집어지는 걸까? 음, 정말 알 수가 없네. 어, 어허, 음, 음, 음. 어, 어, 어흠, 어흠, 베이커, 베이커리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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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알 수가 없네. 친구, 날 좀 도와줄 수 있겠니? 어, 다른 친구들은 모두 열심히 만들고 있잖아. 어, 나도 열심히 만들고 싶은데 설마 인벤토리에 장소가 부족한 걸까? 라커룸에 가서 이걸 두고 와도 될까, 선생님? 조금 몇 개 두고 와야겠어요. 이거 아마 인벤토리가 없어갖고 못 들고 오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빨리 락커에 가서 책을 조금 두고 아이템을 한번 가지고 와볼까요? 어, 안녕 친구. 너도 수업에 설마 인벤토리가 없니? 어, 근데 이거 내 라커룸인데 왜 안 열리지? 좀 열어줄래? 예. 야! 좀 열어줄래? 어, 네, 락커가 안 열려요, 여러분. 어, 이거 지금 전학생한테 텃세 부리는 누군가의 소행일까요? 어, 너무 알 수가 없어, 정말. <laughs> 친구들이 절 미워하나봐요. 공공공공. 아, 비밀번호도 안 먹혀. 뭐야 도대체. 아, 우선 다시 베이킹 룸으로 가봐야겠어요. 슝슝. 슝.
어, 벌써 친구들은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갖고 막 저한테 자랑을 하고 있어요. 재수없는 것들. 아! 어, 여러분 들으셨나요? 모두 오해랍니다. 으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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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흠. 어떻게 만드는 거지? 뭐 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 뭐 클릭도 안 되고? 대체 이게 뭐 하자는 짓일까요? 그냥 이 케이크 제가 만들었다고 하면 안 되나요? <laughs> 이거 케이크 그냥 제가 만들었다고 하면 안 될까요? 어, 뭐, 뭐 어쩌라는 걸까? 어, 애플 받아버렸어요. 어, 너무 짜증나요. 괜찮아요, 하지만 첫날이니까 그럴 수도 있죠? 다음 수업은 뭘까요? 다음 수업 뭐야, 뭐라고 하더라? 안녕, 친구? 지금 나 보라고 그렇게 컵케이크를 뒤로 들고 다니는 거니? 재수없어. 으흠. 어, 어디 보자. 좀 내려가 줄래? 어, 됐다. 아! 어... 컴퓨터북이랑 베이킹북을 밖에다 두고. 응, 다 됐다. 어, 이제 문, 문 닫아. 다음 수업은 분명 여길 거예요. 뮤직 클래스라고. 어, 뮤직 클래스 여기 아니구나? 어머, 나도 참. 유후. 딱 여기 미드에 있는 피아노를 제가 치겠어요. 어, 이걸 들어야 돼. 어, 음, 쳐볼까요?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너는요 라라라라라. 어, 음. 어, 뭐야? 뭐. 어, 뭐 피아노 수업인가봐요. 누가 더 열심히 치나 그런 걸까요? 음, 한번 악보를 보고 한번 쳐볼까요? 쉬운 걸로. L J L K L K H A A H X Z L K L K H L J L K L K H Um, um, J, J, G, J, H, J, H, S. 휴, 정말 힘들었어요.
음, 뭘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S 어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너무 어려워요. 역시 저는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게 낫겠어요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. 친구, 나 뒤에서 하지 않겠어? 데, 델라 안녕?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델라 안녕. 나는 전화원 쵸쵸우. 너는 누구? 어, swimming class, swimming class예요. Swimming class. 휴. 정말 나도 참 못 말린다니까? 어, 어머! Swimming class, swimming class! 어, 어디, 어디 있을까? 수영장 어디 있더라? 저쪽이었나? 어, 이쪽이었나? 여기였던 것 같아요. 아, swimming, 이거 swimming class가 아니잖아요! 아, 노래 맞춰서. 어, 뭐야, 엄청 신나! 노래 엄청 신나! Oh, yeah! Oh, check it out! Yes! 우후! Everybody, put your hands up! Wow! <laughs> 어, 노래, 노래 왜 이렇게 신나는 거야? 조금 이해를 못하겠는데? 이 학교의 뭐, 이 수업 방식이겠죠? 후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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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<laughs> 아유, 노래 엄청 신나잖아요? 어, 뭐야, 에프란이 저 엄청 잘 뛰었거든요? 정말 불쾌하다니까? 이건 수원 선생님의 이거는 인어 차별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밥 먹는 시간! 유후! 내가 제일 밥, 좋아하는 밥 먹는 시간! 급식실로 날아가 볼까요? 랄랄랄랄랄라. 급식실이 어디였더라? 나 참, 전학생에게 급식실도 알려주는 친구가 없다니. 어, 안녕, 여러분. 안녕, 모두. 반가워. 안녕, 차밍. 어, 드링크는 체리 소다. 아, 나, 아, 베리 소다. 어, 그리고 또, 음, 또 뭐가 있을까요? 제가 받을 수 있는 거는, 어, cheese and crackers and grapes. 음, 어, 먹으면 햄버거. 어! 스테이크! 역시 전 스테이크죠.
어, 랄랄랄라. 어, 여기 베리소다가 있고요. 스테이크까지 나오면 완벽해요. 음. 어, 제 거 나왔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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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서 받을 수 있는 거지? 주세요. 주시라고요? 주세요. 네, 주세요. 어, 봤어요? 이제 여기 앉아있으면 친구들이 올까요? 아무도 없는 자리에? 여기 하지만 엄청나게 잘 보이는 자리에 앉아서 밥을 먹어야겠어요. 함냠냠냠. 역시 공주라면 스테이크에 베리소다 한, 하나 정도는 점심시간에 가볍게 때려줘야지. 아, 때려, 때리다니. 어머, 나도 모르게 상스러운 말을 해버렸네요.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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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너무 맛있어. 어, 어, 되게 이상한 소리 내면서 먹는 애가 있어요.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이러고 있네요. 괜찮아요? 얼른 밥을 먹어야겠어요. 안 먹으면 아까우니까요. 안녕, 프린세스 큐티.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? Hi. Hi. 아, 아. 모두 날 떠나버렸어요. <laughs> 너무 나빴어. <laughs> 난 혼자서 밥 먹을 거야. 나도 너희 같은 거 필요 없어. 내가 왕비만 돼봐. 너희 왕국에다가 다 전쟁 선포해버릴 거라고. 알겠니? 어, 엠마 안녕? 너 돈 좀 있는 집안 애인가 보구나. 드레스랑 윙이랑 티아라까지 있다니. 대단. 역시 이 학교에는 너무 대단해요. 유후. 베리소다를 좀 먹어볼까요? 냠냠냠냠. 어, 뭐야, 저기 싸우고 있어요. I don't care if you bully me. 네가 날 괴롭혀도 난 상관 쓰지 않아. 어머, 역시 공주님이세요. 너무 멋있어. 역시 공주, 공주님이라서 그런지 너무 강한 저 의지력. 역시 공주라면 그 어떤 말에도 휘둘리지 않는 그게 필요하죠. 유후. 와, 여기 역대 공주님. 저 공주님은 레벨이 사십일이에요. 어, 대단하셔. 너무 멋있어. 여긴, 어, 뭐야. 여긴 에스컬레이터 같은 건가 봐요. 어, 저 위에 있네. 한번 날아가 볼까요? 아, 컴퓨터 클래스가 스타트하는데 이 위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. 아, 여기, 아, 여기가 컴퓨터 스, 클, 아! 저 떨어졌어요. 아, 역시 공주는 에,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지 않으면 안 되죠.
All systems online.
선생님, 저도 수업에 끼워주세요. 엘리베이터를 놓쳐버렸답니다. 라라라라, 컴퓨터. 컴퓨터 하면 저죠. 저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튜브 크리에이터 쵸쵸우라고요. 후후후후 후후 하하. 컴퓨터 컴퓨터 중 컴퓨터 중 컴퓨터 중 라라라라라라. 하하 하하하 하, 정말 행복해. 하하 후후 라라라라. 어, 저기 옆에 있으신 분은 왕자인 걸까요? 정말 특이하신 외형을 하고 계시네요. 여튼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. 저는 컴퓨터 공부를 할 거니까요. 뭐 컴퓨터 공부가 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 건지 구별할 수가 없어요, 도대체가. 어, 뭐 여기 숙제를 반납하는 것도 있네요. 뭐, 어, 뭐 컴퓨터? 어, 전 노란 색깔이 좋아요. 룰루 컴퓨터 중. 흠, 흠, 흠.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노래는 되게 신나서 좋네요. 우선 춤 좀 추고 있을게요. 라라라라라라. <laughs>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어, 근데 여기 수 그것도 있나봐요. 뭐냐, 그것도 있나봐요. 그 homework가 있나봐요. 뭐 백패크 homework, no homework to do. 저는 저에겐 오늘 할 숙제가 없네요. 뭐 오늘 해야 되는 것도 없고. 뭐 어지간히 이 학교는 본 것 같네요. 음. 뭐야, 좀 노트 좀 지워줄래? 뭐 친구들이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는 건지 뭘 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, 어흠? 뭐야, 또 노래가 좋은 노래가 나오고 난리야? 제가 엔딩을 할 걸 알고 이렇게 좋은 노래를 틀어줬나봐요. 여러분 여기 앉아보실래요? 여러분 지금까지 어, 왜 또 애플 받고 난리야? 엔딩하고 있는데. 어, 여튼 여러분 지금까지 뱁새 왕국의 공주 쵸쵸우였습니다. 저의 로얄 스쿨에서의 생활 잘 보셨나요? 여러분들도 공주라면 얼른 이 노, 로얄 하이스쿨에 입학하시는 게 어떠세요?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 휴! 유후!